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다시 돌아온 원피스 대결. 제 옆에 있는 사람,
와, 모드.
제 옆에 있는 사람 소개해주세요.
다음. 저 거의 10명의 구독자를 가지고 있는 정은방이라고 합니다.
와!
와,
자, 여러분들, 이거 검, 뭔가 검이 멋있었습니다. 와, 뭐야, 이거.
와, 겁나 멋있어졌어. 와, 업데이트. 아, 업데이트가 아니고요.
<laughs> 맞습니다. 제가 원피스 대결을 한 5개월 만에 하는데, 새로운 원피스, 더 퀄리티 높은 원피스 모드를 갖고 왔습니다.
오,
이번 원피스는 상당히 다른 열매들도 많이 추가가 됐고요. 그리고 무장색이든지 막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자, 새로 맵도 만들었고요. 지금 몇 번째 만드는지 모르겠어요.
네.
한 6번째인가? <laughs> 일단 규칙 5판 3승입니다. 이번에는 5판 3승 계속 할 거고, 일단은 밸런스 아직 못 맞춰가지고 일단 철갑옷으로 계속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. 열매 일단은 골라. 어디 할 거야? 나는 여기 하겠다. 뽑아. 핫! 카이도!
뭐야? 와, 미친 가이드. 나 이거.
<laughs> 카이도다, 와. 뭐야, 그거?
뭐야, 이거 용인데?
그래? 아, 최근에 나온 모모노스케인가?
아, 용용열매인데?
일단, 기반한 맵 가자. 사실상 용 대 용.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? 저는 이렇게 생겼고요. 카이도 대 모모노스케다. 준비, 시작. 보로브레스!
야, 잠깐만, 존나 센데?
가자! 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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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! 게임! <laughs> 자, 뽑으세요. 나 가운데. 특수능력도 있기 때문에.
뭐야?
뭐야? 잠깐만, 이거 뭐지? 캡틴 키드인가? 뭐지, 이거?
아, 이거, 이글이글.
야, 나 뭐야? 야, 잠깐만, 뭐야? 아, 이거 폭풍, 잠깐만, 이거 폭풍 능력인가? 코딱지 능력.
이글이글.
가자. 아, 그래, 여러분들, 물에 빠지면 이게 구속 걸려가지고, 이렇게 구속 걸립니다.
응?
네. 진짜 현실 반영은 그냥 거의 원피스 실자 반영했어. 이거 뭔 능력인지 모르겠.
그래서 페널티 안 해.
너 뭐냐? 네, 준비, 시작. 뭔지 모르겠지만 가자! 아, 폭풍 같은데.
뭐야?
나 콩딱지 같은데, 나. 가자! 뭔지 모르겠지만, 뭐야? 내가 왜 아파? 야! 아! 야, 씨발, 내가 아픈데?
내 기술.
<laughs> 야, 내가 아픈데? 아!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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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어씨, 일로와.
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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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일로와, 일로와. 오케이. 아, 피 없어.
물에 빠지게 하기. 나 여기서 맞춰라. 뾰로롱 뾰로롱. 피하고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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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미치네. 내가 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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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. 오케이, 나이스. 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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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나 검싸움 또 잘하거든.
아!
오케이.
도망가. 도망가. 아.
오케이, 머리부터. 오케이.
아씨. 너무 아픈데?
오케이, 바람으로 죽였다.
아니.
잠깐만, 첫 번째.
준비 시작. 뭐야 이건?
뭐야?
어디서 봤는데?
뭐야, 이거?
나 캡틴 키드다.
나 스모커인가, 이거?
스모크 있긴 해. 나 캡틴 키드. 용암 준비 시작. 아! 뭐야? <laughs> 씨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아니, 씨?
아! 아!
아니,
아! 뭐야?
아니, 올라, 이 새끼야.
가만히 있어. 오케이, 맞히고 넌 죽었어.
오케이, 나이스.
넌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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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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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, 타임, 친구야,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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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
근데 하나가, 야, 하나가 안 나는데. 여기서 나 때려봐.
아,
자연이라서 그런가? 나 20인데 피가?
네, 여러분들. 지금 스코어가 현재 2대1입니다. 제가 질 수도 있습니다, 이번에 지면. 나 설마 또 지냐? 2연패야, 그럼. 안 돼. 뽑아. 뭐야, 이것도.
뭐야, 나 종이 나왔다.
뭐야?
뭐야, 종이 그 글자가 안 써져 있는데? 아, 투명, 투명.
아, 투명, 투명. 이거. 근데 이거 쓰레기인데?
어?
<laughs> 이거 공격 스킬 없어. <laughs>
아!
내가 나는 마젤란 독이다. 넌 뒤졌어. 이거 내가 진짜 지면 나 그냥 죽을게. <laughs> 기발한 거다. 시작. 어? 아! 쭉! 오케이!
예.
오케이, 너 갑옷 입어.
뽑아.
뽑아. 나는 가운데 간다. 자, 이게 마지막이죠? 뾰로롱? 나 종이다!
아.
뒤졌어. 루피, 와! <laughs>
그래서 이번에는, 용암맥 가자.
근데 이번에, 이거 루피가 더 좋은 거야, 이거 특수님 봐봐, 봐봐. 준비, 시작. 바주카! 기어 포스! 레드호크!
나이스, 바람! 그냥 정확히 막았다.
하지만 저항이라네.
잠깐만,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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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 우리 일부러 들어가. 오케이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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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! 나 기어 세컨다! 바주카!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! 고무고무! 캐틀링건! 아!
오케이. 도망치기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!
새, 날라.
레드호크!
아! 아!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! 야! 고무고무! 캐틀링건! 일로와. 아, 씨! 이게 루피다.
끌끌끌끌끌.
연패는 하지 않는다. 다음 판에 이겨주지.
네가 그럴 수 있을까? 에, 또 1년 만에 이기는 거 아니지?
아니?
<laughs> 네, <laughs> 네, 제가 근데 연패는 하질 않았네요.
그때가 2024년이 될 수도 있고. 응.
드디어 제가 3대1로 또 질 뻔했죠, 근데. 예, 실력 또 키워야겠네. 사람들, 새로운 원피스 모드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유바.